자, 우리 클로봇을 보여주신 우리 주임들 반갑습니다. 차석필 전문가입니다. 자, 이번에 우리 클로봇 굉장히 변동성이 심해졌습니다. 큰 폭등이 나왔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좀만 집중해 주세요. 자, 일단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항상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여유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파이팅 응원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미리 말씀드리지만 저희 채널 같은 경우에는요, 정보를 공유하는 채널입니다. 도움을 드리는 채널이기 때문에 많은 것들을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도움 많이 받아가시고요. 좋은 수익 꼭 많이 얻어가세요. 자, 빠르게 좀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우리 클로봇 다시 한번 엄청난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우리가 대응을 좀 잘해야겠죠. 현재 상황이 일단 상당히 긍정적인 게 최근에는 기본적으로 이 시황 자체가 좋습니다. 더욱더 큰 수급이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겠죠. 미국 시장도 그리고 국내 시장도 현재 로봇, 이 로봇과 AI 테마에 상당히 많은 자금이 몰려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번에 소프트뱅크 그룹이 어떤 거 있었어요? 스위스 글로벌 기업 ABB의 로봇 사업 부분에 약 8조 원 정도를 인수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로봇 테마 자체에서 상당히 기대감이 올라오고 있다. 그래서 이번에 클로봇도 추가적인 상승이 더욱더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게다가 지금 클로봇은 뭐예요? 3, 4분기 이어서 실적에 대해서도 긍정적인 전망이 엄청 쏟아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 기회를 제대로 포착해서 3, 4분기 넘어서도 큰 수익을 가져가야 되는 그러한 자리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게다가 현재 클로봇 같은 경우에는 정부의 수혜도 진짜 많이 받고 있는 상황이라서 기대감이 다른 종목들보다 훨씬 더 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 기회를 잘 포착하셔야 됩니다. 어차피 제가 매번 여러분들 도움드리면서 오늘은 매수하세요, 오늘은 매도하세요, 이런 것들 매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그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제일 최근에 제가 클로봇 언제 매수하자 말씀을 드렸나요? 제일 최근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6월 4일부터 빠르게 매수하자, 17,500원에선 무조건 매수하세요 계속 말씀드렸죠. 17,500원이 언제요? 17,500원이면 이때요. 이때 여러분들 제가 이때부터 빠르게 매수하자 매수하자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늦게라도 매수하신 분들 이번에 수익 많이 보셨을 텐데 정말로 축하드리고 아직 여러분들 늦지 않았습니다. 제가 매번 이렇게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대응 전략들을 계속 이렇게 텔레그램 방이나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전화번호를 따로 알려드릴게요. 제 개인 전화번호로 클로봇이니까 그냥 편하게 여러분들 한 글자 클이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릴게요. 오늘 매수하세요, 오늘 매도하세요 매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세요. 당연히 전부 다 제가 무료로만 제공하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대신 구독 버튼, 여러분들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클로봇이니까 클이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릴게요. 많이 받아가시고요. 좋은 수익 꼭 많이 얻어가세요. 자, 그리고 제가 이거 말고도 매일매일 여러분들에게 또 공유드리고 있는 게 있죠. 뭐요? 제가 이거 말고도 여러분들에게 노하우랑 추천 종목들 진짜 매일매일 드리고 있죠. 제일 최근에 여러분들 큰 수익 났었던 거 어떤 식으로 드렸는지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
자, 이런 식으로 제가 YC 매수하자 매수하자 계속 말씀드렸던 거 결국 당일에 바로 갭상승 출발하면서 우리가 큰 수익 아침부터 가져갔죠. 자, 그리고 SFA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사흘 동안 이제 보유를 하게 되면서 10%가 넘는 큰 상승 나왔죠. 자, 수익 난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YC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당일 큰 급등이 나오면서 우리가 10% 가깝게 수익을 좀 가져갔었고, 그리고 네오셈은 어떻게 됐어요? 네오셈은 제가 인증 올리고도 여러분들 20%가 넘게 큰 급등이 나왔었죠. 그래서 큰 수익 가져갔었고, 이런 식으로 매수 매도 타점 대응 전략들 매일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우리 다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받아가시고요. 좋은 수익 꼭 많이 얻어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가 혹시나 해서 미리 말씀드린 거지만 가끔씩 뭐 우리는 항상 100% 수익 낸다 이렇게 하는 유튜버들이 있는데 이런 거 절대 믿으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진짜 큰일 나요. 항상 조심하시고 좋은 정보들 많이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수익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받아가세요. 자, 여러분들 추가적인 호재 좀 많기 때문에 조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우리 로보티즈가 이번에 호재가 있었다. 어떤 호재가 있었는지 한 번씩 보여드리겠습니다. 물론 실적 관련해서 현재 호재가 조금 많은데 이거 먼저 여러분들 정부의 호재부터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로봇은 파업 안 하잖아. 노란봉투법, 노동쟁 리스크에 활활 로봇주 날아가고 있다 뉴스가 올라왔습니다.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죠. 로봇 관련주 정책적인 상황과 지금 현재 딱딱딱 맞물려서 좋은 전망을 보여주고 있다. 정부에서 대놓고 AI와 로봇 분야에 적극적인 투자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번 기회를 잡아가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번 정부의 여러분들 AI 예산 언제예요? 얼마예요? 얼마? 얼마인지 아시는 분? 자, 정부는 2026년 예산에서 이 AI 분야에만 10조 원 이상을 배정을 했습니다. 상당히 많은 투자금이 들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특히나 physical AI 쪽 휴머노이드나 이 지능형 로봇에 많은 자금이 투입이 되고 있는데 이거는 사실상 로봇 소프트웨어 제품 플랫폼 기업에게 R&D에 관한 이 보조금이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근데 클로봇은 뭐다? 이미 보스턴 다이나믹스, 스팟 국내 유통을 맡고 있고요. 스마트 물류센터 통합 서비스까지 사업을 확장을 하고 있습니다. 정책적인 지원과 시장에 대한 수요를 동시에 챙겨갈 수 있는 그러한 이점이 있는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여러분들 실적이 뒷받침이 되고 있는 그러한 기업이잖아요. 아까 제가 잠깐 보여드렸죠. 상반기 매출 전년 대비 10%가 벌써 넘게 올랐다. 본격적인 성장세는 하반기부터 보여줄 예정이기 때문에 3, 4분기 이어서 추가적인 급등이 훨씬 더 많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앞으로의 전망이 진짜 좋다라고 보여드리고 싶어요. 자, 그래서 매번 여러분들에게 기회다 기회다 말씀드리면서 이때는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대응 전략 알려드리고 있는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우리 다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받아가세요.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전화번호 알려드렸죠? 제 전화번호로 클로봇이니까 그냥 편하게 클 클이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꼭 매수하세요. 오늘 매도하세요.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세요. 당연히 전부 다 제가 무료로만 제공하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대신 여러분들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클로봇이니까 클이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릴게요. 많이 받아주시고요. 좋은 수익 꼭 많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거 말고도 매일매일 공유드리는 거 아까도 말씀드렸죠. 노하우랑 종목들 매일 추천드리고 있다. 자, 노하우 같은 경우도 종목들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어요. 이번에 YC 같은 경우도 제가 드리고 바로 급등이 나면서 우리가 당일에 10% 넘는 수익 가져갔었고, SFA 반도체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며칠 동안 보유를 하면서 추가적인 상승 많이 나오고 현재 10%가 넘는 수익 구간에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매수매 타점, 대응 전략들 매일 제가 공유를 드리고 이렇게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YC도 급등 나왔고 네오셈도 20%가 넘게 올랐죠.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우리 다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보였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많이 받아가시고요. 좋은 수익 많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꼭 행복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항상 영상 마무리쯤에 드리는 말씀이 있죠. 뭐예요? 우리 주주님들 주식 정말로 중요합니다. 우리가 돈 버는 거 정말로 중요하지만 이 주식을 잘하기 위해선 항상 건강이 중요해요. 이 건강이라는 것은 두 가지가 있거든요. 정신적인 건강 그리고 육체적인 건강이 있다. 이 두 개를 우리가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들 이 두 가지가 건강해야 투자로도 성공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수익을 많이 낼 수 있는 비결이 있다. 근데 딱 마침 여러분들 우리 나이 때 이 두 가지를 적절하게 딱 가지고 갈 수 있는 운동이 있어요. 뭐예요? 바로 산책입니다. 여러분들 산책. 최근 들어서 날씨가 좀 많이 괜찮아진 것 같아요. 만약 뭐 비올 때도 당연히 있기는 하지만 우리 주님들 같은 경우에는 꼭 이 영상을 보고 나서 그냥 다시 한번 누워서 휴대폰을 본다든지, 물론 그러시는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꼭 한 번은 여러분들 생각이 나신다면 나가서 산책을 한번 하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산책하는 거 여러분들 건강에 너무 좋아요. 햇빛을 보면서 비타민까지 들어오고 우울증 완화 효과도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이 수익이나 손실 때문에 굉장히 좀 마음이 아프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더욱더 나가서 꼭 산책을 진짜 10분이라도, 제가 막 30분 1시간 이상씩 많이 걸으라고 말씀드린 게 아니에요. 뛰라고 말씀드린 게 아닙니다. 천천히 걸으면서 최소한 10분 정도라도 우리가 나가서 산책을 하고 오면 그날의 기분이 정말로 많이 바뀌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도 꾸준히 산책을 하시면 우리가 육체적 건강과 이 정신적 건강을 둘 다 챙겨갈 수 있기 때문에 꼭 우리 주주님들, 우리 구독자님들이라면 나가서 산책을 한 번씩 하고 오시는 걸 저는 강력 추천을 드립니다. 여러분들 이 두 가지를 우리가 한 번에 챙겨야만 좋은 수익을 꾸준히 나아갈 수 있어요. 우리가 하루 이틀 투자를 할 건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우리 다 같이 오래오래 수익을 잘 쌓아나가기 위해서는 이러한 건강적인 측면이 정말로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제가 이걸 왜 여러분들에게 많이 말씀을 드리냐면요. 당연히 제 주위에는 증권적으로 밥 벌어먹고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분들이 항상 달고 다니는 게 있어요. 정신적인 스트레스는 물론이고 이제 뭐 위장이 진짜 너무 안 좋아지시는 분들도 많고 진짜 막 암까지 걸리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다?
스트레스를 최대한 덜어줄 수 있는 행위를 가지고 다니는 게 좋다. 그 대표적인 바로 산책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혈당도 높아지지 않아요. 우리가 밥 먹고 한 10분, 20분 정도만 걸어줘도 혈당도 낮아지면서 당뇨 위험도 많이 줄어들고요. 여러분들 살도 덜 찌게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너무 너무 이 수익적인 것을 생각을 하면서 나아간다기보다는 이 스트레스를 받기보다는 꼭 나가셔서 산책도 하시면서 이제 뭐 맛있는 것도 먹고 하는 것도 좋지만 운동도 꾸준히 하시면서 건강까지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최대한 수익적인 부분은 저희가 열심히 도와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의 건강을 우선적으로 좀 챙기시면서 같이 한번 나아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끝까지 들으신 분들은 분명 수익 많이 얻어가실 수 있는 준비가 되신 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 같이 한번 가보시죠. 여러분들 많이 수익 얻어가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